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나TV 한나입니다. 오늘은 뭔가 좀 엘레강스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왠지 향수를 뿌릴 것만 같은 여자. 바로 향수의 역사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예전에 읽은 책 중에 엄청나게 향수에 집착하는 어떠한 살인자의 이야기, 향수라는 책도 있는데요. 여기서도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최고의 향수를 만들다가 결국 사람을 죽이게 된 그러한 유명한 책이죠. 이렇듯 향수는 뭔가 그 사람을 기억하게 해주는 하나의 정말 매력이 될 수도 있고요. 유혹을 하는, 이성을 유혹하는 향기가 될 수도 있고, 이러한 향수, 여러분들도 향수 많이 사용하시죠? 이러한 향수는 언제부터 시작이 됐고 이렇게 널리 퍼지게 된 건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일단 향수의 역사는 정말 오래됐다라는 거. 일단 향수는 영어로 어원이 퍼퓸이죠. 근데 그 퍼퓸이 나온 그 퍼퓸의 기원이 라틴어로 연기를 통해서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퍼퓸. 그래서 현재는 스페인어로 남아있는데 perfumar라고 한다고 해요. 스페인어. 발음이 이제 perfumar 이렇게 될 것 같은데 perfumar라는 뜻이 연기를 통하여, 그러니까 결국 퍼퓸, 향수는 연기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주 태초의 향수는요, 정말로 향이었습니다. 연기. 그래서 향수는 제일 처음에 기원을 따지자면 종교의식에서 처음 썼다라는 거죠. 원래 옛날 사람들은 종교의식에서 뭔가를 태워요. 태우면서 그게 이제 하늘로 막 연기가 올라가면은 하늘과 소통한다고 생각을 했고, 막 돼지도 태우고 사슴도 태우고 이랬는데, 맨날 그렇게 육식 그런 동물들을 잡아 태울 수는 없으니까 되게 자주자주 이렇게 제례, 의식을 하다 보니까 향기 나는 향나무를 태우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그 향을 피우면서 이렇게 제사도 지내고 절도 하고, 지금도 이런 절 같은 데서 향 피우거나 아니면은 장례식에서 향 피우고 하잖아요. 그런 게 남아있는 거죠. 요런 식의 아로마 향을 태운 거죠. 근데 여러분, 동남아시아에 요렇게 아직도 아로마 향 파는데요. 이게 실제로는 인체에 되게 유해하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정말 천연 제품으로 이렇게 향을 만들었지만 요즘에 만든 향은 화학 제품이기 때문에 이걸 태우는 연기 자체가 인체에 안 좋대요. 태우는 연기가 그렇게 안 좋다고 하잖아요. 고기 구울 때도 고기 태우면 그게 막 발암물질이 나온다고. 그래서 아무튼 좋지 않다고 합니다. 갑자기 생활의 꿀팁. 자, 어쨌든 이렇게 종교적인 의식에서 향을 태우는 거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향수라는 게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역사가 깁니다. 그래서 고대 사람들이 제사를 지낼 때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이러한 향수의 역사를 따진다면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문명, 4대 문명에서부터 이러한 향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향료가 있었대요. 보면은 이집트 미라도 향료 처리를 해놨거든요. 기름에 뭔가 향이 나고 그걸 가지고 그 향을 먹여가지고 미라를 만들기도 하고, 아주 옛날부터 이런 향이라는 걸 사용할 줄 알았다는 겁니다.
자, 기원전 4세기에 이렇게 향수를 준비하는 이집트 석판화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기름 단지 안에 향기가 나는 향료가 있었다는 거죠. 향료. 이런 향료는요, 기름이 나는 향인데 아주 사치스럽고 비쌌기 때문에 이런 향료를 화폐 대신 사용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성경책에 보면은 어떠한 가난한 여인이 향료를 깨서 예수님의 다리에 부었다라는 그런 기록도 있어요. 그러니까 향료가 정말 비쌌고 뭐 동방 박사가 뭐 이렇게 향료를 선물했다 뭐 이런 것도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고대로부터 이렇게 기름으로, 기름 향이 나는 기름으로, 향료로 이렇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향수는요, 고대 최초의 화장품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런 향료를 얼굴에 바름으로써 향기도 나고 얼굴이 기름지면서 놓치지 않을 거야, 윤광화장, 이런 식의 화장품의 역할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몸에다가 바르고 향기도 나고 약간 피부에 약간 유분도 이렇게 유지해주는 그런 화장품의 역할도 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럼 도대체 이러한 향기, 향수 이런 것들이 도대체 언제 들어왔느냐? 역시 우리나라도 중국으로부터 들어왔죠. 중국은 예로부터 이렇게 국제적인 물건들이 실크로드를 통해서 왔다 갔다 했잖아요. 우리나라는 고대 중국으로부터 먼저 고구려가 372년에 들어오게 되고요. 고구려 승려가 이런 향으로 인해서 그런 이거 아로마 향처럼 이런 식으로 중국에서 들어오게 되고, 그 다음에 10년 뒤에 1900이 왜 나와? 382년에 백제 승려가 역시 고구려로부터 가져오고, 그리고 나서 신라로 넘어왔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이런 향기라는 게 조금 일반화된 게 언제부터 나타났냐면, 사실 일반화까지는 아니고 귀부인들이 이러한 향 같은 거를 이렇게 꼬깃꼬깃 이렇게 모아가지고 복주머니 같은 데 넣어서 몸에다가 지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바로 통일신라 시기에 귀부인들이 그렇게 몸에 지녔다고 하는데, 주로 남성을 유혹하는 향으로 사향이라고 하죠. 그 향기를 맡으면 매력을 느끼고 막 뜨거운 밤, 예, 어쨌든 그런 향낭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뭐 옛날 뭐 그런 그림들을 보면 어머 나한테 좋은 냄새 나지 않아? 막 이런 식으로 <laughs> 한번 맡아볼까? 막 이런 향낭을 놀이개에다가 이렇게 달고 다니면서 몸에 지니기도 하고, 아무래도 좀 이성을 유혹한다던가 아니면 뭐 아들을 낳는 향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목적으로 향낭을 몸에 지니고 다니기 시작한 거죠. 이런 식으로 요즘의 향수처럼, 요즘에도 솔직히 여러분 향수가 페로몬 향수 이래서 이성을 유혹하는 향 막 이런 거 막 나오잖아요. 왠지 빠져들 것만 같아 그런 향기. 이때부터 아주 옛날부터 이러한 목적으로 사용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던 이런 향수, 에탄올에다가 이렇게 퍼지는 알코올에다가 향을 묻힌 이러한 향수는 처음에 언제 나왔을까요? 이러한 형태의 향수는요, 바로 최초의 향수가 바로 헝가리 워터라고 합니다. 이 헝가리 워터는 오스트리아의 엘리자베스 여왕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엘리자베스 여왕은요, 이 헝가리 워터가 그녀의 동안 피부를 유지해줬고 엄청나게 매력적인 여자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여자가 심지어 20살 어린 폴란드 왕한테 70세에 구혼을 받았대요. 70세가 넘었는데 할머니인데 20살이 어린 50대의 폴란드 왕이 이 엘리자베스 여왕한테 결혼해달라고 구혼을 했대요. 헉, 헝가리 워터 도대체 무슨 매력이 있는 거지? 바로 그 매력의 비밀은 로즈마리라고 합니다. 이 로즈마리가요, 별명으로 천연 보톡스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이 로즈마리는요, 피부에 닿으면 피부 재생과 빵빵해진대요. 탄력. 그래서 이런 로즈마리, 이 헝가리 워터를 화장품처럼 사용을 해가지고 엘리자베스 여왕이 젊은 것 같아, 예쁜 것 같아, 여자. 그래서 이렇게 동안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로즈마리 놓치지 않을 거야. 로즈마리 화장품 하나 사야겠어요. 이런 식의 헝가리 워터가 최초의 에탄올에다가 로즈마리를 여기다가 녹인 최초의 향수라고 해요. 이런 에탄올 향수. 요즘에도 다 향수들이 에탄올 향수라고 그래서 증류성 향수, 칙 뿌리면 휘발성으로 날아가는 그런 향수잖아요. 그런 모습이 처음으로 헝가리 워터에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헝가리 워터가 1370년에 개발이 됐고요. 그 뒤로 이렇게 향수가 많이 유명해지게 된 건 언제부터냐면 바로 프랑스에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프랑스의 17세기 프랑스 루이 14세가 향수를 엄청 좋아했다고 해요. 루이 14세 사진 여러분 그런 그림 봤죠? 머리 막 이렇게 롤로 말고 하이힐 신고. 향수 좋아할 줄 알아서 하이힐 신을 때부터 알아봤어. 어쨌든 루이 14세가 향수를 되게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왜 그렇게 된 거냐면 그때 당시 프랑스에서는 가죽을 가공을 하는데 가죽을 이렇게 부드럽게 하는 무두질 그런 기술이 발달하지 않아서 그 가죽 특유의 꾸리꾸리한 그런 냄새. 어쨌든 가죽도 사람 가죽은 아니지만 이렇게 사람 가죽처럼 이런 동물의 가죽 냄새. 어쨌든 죽은 동물의 가죽이기 때문에 그런 꾸리꾸리한 그런 냄새가 났기 때문에 그 냄새를 덮기 위해서 향수가 발달했다고 합니다. 그 프랑스에서 향수가 유명해진 그 지역이 바로 그라스 지역인데요. 남프랑스의 그라스 지역은 이렇게 가죽 제품으로도 유명한 지역이었고 그래서 향수가 엄청나게 발달하게 됐다고 해요. 그러고 이제 중세를 지나가지고 이런 유럽 사람들은 잘 안 씻습니다.
유럽은요, 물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막 뻐덕뻐덕 잘 안 씻어요. 옛날 사람들은 원래 잘 안 씻었어요. 우리나라도 조선시대에도요, 창포물에 머리 감고 단오날 머리 감고 명절에만 머리 감고 평소에 머리 감지 않았습니다. 그럼 머리에서 냄새가 나겠죠? 유럽 사람들도 잘 씻지 않았기 때문에 냄새가 나겠죠? 그것을 이렇게 딱 덮는 게 바로 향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귀족들에게 향수가 엄청나게 유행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성을 유혹하는 향기로 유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사람들이 선호했던 향이 뭐가 있냐면요, 바로 네롤리 오일이라고 하는데 이게 오렌지 꽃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오렌지의 향긋한 향과 달달한 향기가 이 네롤리 꽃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선호했던 향이 바로 히아신스 향. 이거 맡아봤어요. 히아신스는 좀 고급진 향이 나요. 그래서 이러한 두 향기가 되게 인기가 많았고, 특히 이 네롤리 오일은요, 오렌지꽃 1000kg에서 불과 1kg밖에, 1000분의 1밖에 그 엑기스가 나오지 않는데요. 그래서 되게 비쌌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향수는 사치스러운 사치품이었습니다. 즉 기름에다가 아주 순수한 기름, 올리브 오일이나 그런 순수한 기름에다가 그런 이 천연 이 꽃의 향을 오일에다가 넣은 거죠. 아로마 오일 같은 경우. 그러니까 천연 원료이기 때문에 정말 비쌌고 아주 조금밖에 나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귀족들이라든지 정말 돈 많은 사람들한테만 이렇게 퍼졌던 천연 향수였습니다. 요즘에도 이런 아로마 오일 아직도 있어요. 아로마 오일 정말 요만큼씩에 되게 비싸게 파는데 그게 너무 비싸니까 거기다가 에탄올을 섞어가지고 디퓨저를 만든다든지 아로마 오일 마사지용, 아니면 정말 이렇게 향수로, 아로마 오일을 향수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 향 자체가 뭐 근육통에 좋고 수면에 좋고 숙면에 좋고 뭐 라벤더 오일이라던가 베르가못 오일, 페퍼민트 오일은 감기에 좋고 이런 식으로 아로마 오일을 아직도 사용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 좀 비싸죠. 아무래도 천연 오일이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천연 향료는 너무 비싸고 구하는 것도 힘들고 정말 귀족들의 사치품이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러한 칙칙 뿌려도 되는, 막 흔하게 팍팍팍 뿌려도 되는 이러한 에탄올과 섞인 일반적인 향수는 언제부터 나왔을까요? 자, 그거는 19세기 중엽에 나왔다고 합니다. 향수의 대중화가 나온 건 합성 원료가 등장하면서부터 대중화됐다고 하는데요. 그전에는 정말 천연 원료만 사용하다가 이제는 그런 천연 원료랑 비슷한 합성 향을 이렇게 만들기 시작한 거죠. 19세기에. 그 대표적인 조향사가 바로 겔랑이라고 합니다. 이 장폴 겔랑은요. 겔랑은 지금도 화장품 메이커로 유명해요. 그래서 이 구슬로 된 그 볼터치? 아무튼 겔랑 화장품 되게 유명해요. 근데 이 장폴 겔랑이 대표적인 조향사로 많은 향수들을 만들게 됩니다. 겔랑 향수 중에 유명한 게 보르드니, 이 대표적인 겔랑의 보르드니 향수도 유명하고요. 생태지배를 위해서 만든 보르드니, 뭐 이렇게 그런 생태지배를 위한 그런 보르드니도 있고, 겔랑에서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향수가 또 유명한 노래로도 유명한 쌈싸라, 이 향수도 유명하고, 겔랑 향수는 워낙 유명한 향수가 많아요. 근데 저는 겔랑 향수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너무 세요. 저는 왠지 도시 여자 냄새나는 향수는 잘 안 뿌려가지고, 어쨌든 이런 식의 조향사가 나타나면서 그런 패션 아이콘, 디자이너들이 향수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대박난 게 바로 샤넬 넘버 5죠. 5. <laughs> 바로 코코 샤넬이 샤넬 넘버 5를 만들게 되고, 이제 유명한 마릴린 먼로가 나는 샤넬 5를 뿌리고 자요. 그러면서 내 잠옷은 샤넬 5예요. 그러니까 결국 벗고 잔다는 소리죠. 이거 향수만 뿌리고 잔다. 감기 걸리게. 어쨌든 이렇게 샤넬 5라던가 각종 유명한 피에르 가르덴, 지방시, 입생로랑, 크리스찬 디올 이런 사람들이 향수를 만들기 시작하고 그 고유의 향이 자신들의 그런 브랜드를 이렇게 어필하는 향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향수가 지금도 다 이어지는 그런 유명한 베스트셀러 향기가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러한 향수들은 거의 다 에탄올에 향기를 입히기 때문에 날아가요. 그럼 향수는 어떻게 뿌리는 것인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10년 넘게 쓰고 있는 향수거든요. 불가리 뿌띠마망. 제가 강추하는, 향수 입문자에게 강추하는 향수인데요. 되게 순한 향수입니다. 아기 냄새가 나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맥박이 뛰는 여기다가 칙. <laughs> 어떻게 바보짓 했어. 이렇게 손에 묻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렇게 칙 뿌리고 댓글로 한나님 향수 안 뿌려봤죠? 막 이럴 것 같아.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이렇게 귀 뒤에 맥박이 뛰는 곳에다가 띡 띡. 얼굴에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왜냐면 이 향수를 얼굴에다 뿌리면요, 기미가 발생할 수 있대. 요거 자체가 햇빛에 에탄올이 이게 딱 휘발성이 되면서 햇빛 직사광선이 닿으면 기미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얼굴에 직접 뿌리면 안 되고, 머리카락에 뿌리실 경우는 머리 끝에다가 좀 해주면 좋아요. 그럼 이게 쑥 올라옵니다, 향수가. 그런데 이 향수는요, 사람 체온에 닿았을 때 그 사람 스타일로 바뀐다는 게 매력이죠. 향수가 다 똑같이 향이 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 살냄새랑 섞여가지고 고유의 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불가리 뿌띠마망 같은 경우에는 <laughs> 갑자기 홈쇼핑 버전이 됐어. 이걸 뿌리고 좀 시간이 지나면 약간 애기 냄새가 자연스럽게 나기 때문에, 어머 너한테 애기 냄새 나고, 어머 정말? 어머 향수 안 뿌렸는데, 내 타고난 살냄새인가? 이런 식의 구라를 <laughs> 칠 수 있는. 네, 그렇게 10년을 버텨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향수를 지금 계속 쓰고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나게 좋아하는 남자 향수는 뭐냐면 바로 꾸준히 좋아하는, 제 남자친구 사귈 때마다 이거 선물해주고 이거 뿌리라고. <laughs> 다비도프 쿨워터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게 약간 페로몬 향수인데 약간 어렸을 때 아빠가 뿌렸던 쾌남 그 스킨 냄새랑 약간 비슷하면서 되게 남성미 뿜뿜하면서 그냥 너무 좋아. <laughs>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향수예요. 남자분들 한번 조금 뿌려보시면, 예, 제가 좋아합니다, 이 향수를. 근데 이 냄새를 좋아하는 여자분들이 꽤 많아요. 이게 약간 페로몬 향수이기 때문에. 근데 다비도프 쿨워터 우먼은 좀 너무 어른 향기가 나고 남자 거 괜찮아요. 제 개인적인 개취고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향수가 있으실 거예요. 댓글로 좋아하는 향기, 추천해주신 향기, 향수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향수는요, 이렇게 그 유통기한이 2, 3년 정도라고 해요. 우리가 흔히 향수를 모으는 사람들을 막 5년 넘게 진열해놓고 막 돌아가면서 쓰는데 향수도 오래 쓰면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합니다. 향이 변질된다고 해요. 그리고 향수가 여기에 이렇게 다 스프레이형인 이유가 있어요. 병에다가 직접 몸에 닿으면 안 된대요. 병에 사람의 지방이 묻어가지고 그게 향수 안으로 들어가면 향이 또 변질된다고 합니다. 그 안에 그런 제품이 변질되기 때문에 스프레이형을 뿌리는 것이 좋고, 그리고 개봉을 했을 때는 2년 안에, 2, 3년 안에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고요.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하고 약 15도 정도의 온도에서 이렇게 보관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향수에 대한 역사, 향수에 대한 기원, 향수에 대한 모든 것, 그리고 저의 향수 취향까지 <laughs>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했는데요. 자, 오늘은 다양한 향수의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향수를 뿌리지 않고도 사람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면요 좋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피존 냄새, 섬유유연제 냄새도 되게 좋아하고 그냥 남자가 막 씻고 나온 비누 냄새도 좋아해요. 약간 그런 남자분들이 헬스 갔다 와서 땀 냄새와 함께 이렇게 약간 향기 뭐 이런 냄새도 좋아하는데, 자기 개인적인 향수 하나를 꾸준히 10년 정도 쓰게 되면은요, 그 사람 향기 몸에 배어가지고 이 냄새 나면 누가 생각난다, 이런 자기 고유의 향기가 날 수도 있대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향기를 꾸준히 써서 내 냄새로, 내 향기로 만드는 것도 하나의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는 행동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댓글로 본인의 쓰는 최애 향수, 좋아하는 향수 댓글로 남겨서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향수의 역사, 향수의 기원, 그리고 여러 가지 향수 뿌리는 방법부터 여러 가지를 나눠봤습니다. 자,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버튼 꾹꾹 클릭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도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 재미있는 알쓸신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